우리 다같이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매일 오 분 말씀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입니다. 마태복음 육 장 십일 절 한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아멘. 지금 마태복음 육 장에서는 주님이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신 주 기도문을 어, 적고 있습니다. 어, 가장 모범적인 기도의 형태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 중에 우리가 꼭 기도해야 될 것이 우리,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이런 기도가 필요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마태복음 육 장 같은 장의 삼십 절 삼십일 절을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오늘, 오늘 있다가 내일 아궁이에 던져지는 들풀도 하나님이 이렇게 입히시거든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고 하셨지 기도하지 말라고 하신 것이 아닙니다. 오늘 일용할 양식을 위하여 기도하셔야 합니다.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아 사는 인생입니다. 우리는 스스로 사는 존재가 아니라 도움을 받아서 사는 존재입니다. 이것을 인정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도움을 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오늘 하루 먹을 수 있는 양식을 주옵소서. 이 기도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라고 하셨고 해야 됩니다. 여기에 일용할 양식은 일용할 양식뿐만 아니라 우리가 먹는 육체적인 것뿐만 아니라 오늘 하루를 살아갈 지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명철, 오늘 하루를 살아갈 총명, 이 모든 것들이 다 해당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먹을 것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총명을 주시고 언변을 주시고 하나님 오늘 하루 살아갈 수 있는 체력도 주시옵소서. 이 기도 꼭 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한 가지 더 봐야 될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입니다. 내가 아닙니다. 나 혼자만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우리 식구들, 사랑하는 우리 어, 목장, 우리 교인들, 하나님 사랑하는 우리 대한민국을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여러분에게 기도할 때 주님이 반드시 그 기도 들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먹을 것만 주시는 것이 아니라 지혜도 명철도 총명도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 혼자만 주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나와 연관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